안녕하세요. 평택부동산 에이스 대표 배석열입니다. 오늘은 평택 고덕 아이파크 일 차 오피스텔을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지금 밖으로 나왔더니 이렇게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요. 뭐 크게 많이 오는 비가 아니라서 어, 움직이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가고 있는 곳은 평택지제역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아파트가 하나 보이시죠? 자, 이 아파트가 바로 그 유명한 평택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 아파트입니다. 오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죠. 자, 지제역을 지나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저기 앞에 보시면, 어, 고가 위쪽으로 우뚝 솟아있는 건물 하나 보이실까요? 자, 바로 이 건물이 오늘의 목적지인 평택 고덕 아이파크입니다. 지제역에서부터 아이파크까지는 차량으로 한 삼 분에서 오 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곧 도착할 예정이고요. 어, 도착을 하게 되면 일단 일 층에서부터 삼 층까지가 상업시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업시설 먼저 둘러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삼 층입니다. 자, 삼 층에서부터 일 층까지는 복합 상업시설입니다. 그래서, 어, 아울렛 매장과 씨지브이 그리고 대형마트 등으로 구성될 예정이었기 때문에, 어, 예전에도 관심들이 꽤 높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삼 층 매장은 거의 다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도 마찬가지로 아울렛 매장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입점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쭉 둘러보시면요. 한 바퀴 돌아볼까요? 네, 쭉 둘러보시면 자, 굉장히 넓죠. 자, 넓으면서도 매장 자체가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그런지 아울렛 매장이라기보다는, 어, 백화점 매장을, 어, 연상하게 하더라고요. 자, 여러분들도 어디서 보시면 아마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삼 층으로 다시 올라가서 오피스텔 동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피스텔 동은요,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십일 에이 타입을 오늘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에이 타입은 전용 면적 이십일 점 일육 제곱미터로 원룸형입니다. 자, 지금부터 보시러 가시죠. 자, 현관에서 보시는 모습이고요. 일자형으로 쭉 뻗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신발장, 네, 분전함도 내부에 있고요. 신발장 안에. 그리고 소화기도 보이네요. 자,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은 넉넉한 편입니다. 자, 전체 샷 한번 보시고요.
자, 조리대와 이제 수납 공간이 한꺼번에 일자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위쪽은 수납 공간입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은 좀 넉넉한 편으로, 어, 보여지고요. 자, 인덕션 렌지와 그리고 아래쪽에는 빌트인 세탁기, 네, 드럼 세탁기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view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고층에서 바라보는 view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게 바로 송탄 일반 산업단지입니다. 자, 일반 산업단지 시야가 확 트이게 보실 수 있으시고요. 자, 붙박이장과 함께 그레이색 벽면 벽지가 보이네요. 자, 그리고 천장에는, 어, 시스템 에어컨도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이 많고요. 어, 그렇지만, 어, 크게 넓지는 않습니다. 한 여섯 평 정도의 원룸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이인 가구 정도 쓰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수납과 조리대가 일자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빌트인 냉장고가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앞쪽으로 마주보는 쪽에는 역시 전자레인지도 있는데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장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룸형 오피스텔에 있어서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크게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은 편인데요. 여기 아이파크 역시 마찬가지로 크지도 작지도 않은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하나 좋은 점은 음, 안에 보시면 샤워 부스가 따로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 좋을 것 같고요. 자, 입구 쪽으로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전신 거울이 하나 있습니다. 크게 있어요. 자, 그래서 외출하실 때 한 번 더 옷매무새 가다듬을 수 있는 공간 있다라는 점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하나 빠뜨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탁자, 네, 어, 공간 활용할 수 있는 탁자인데요. 식탁으로도 사용하셔도 되고, 뭐 책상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편리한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입니다. 자, 건물 아이파크의 뒤쪽으로 있죠. 동문까지 가는 거리가 이백 미터 정도라서 도보권 내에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시겠고요. 아이파크 전월세 문의나 매물 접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평택부동산 에이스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평택부동산 에이스였습니다.